안녕하세요. 뻔한 얘기도 펀하게 전해드리는 나대표입니다. 자, 학사경고 체험과 해설 43강입니다. 첫 만남과 대화. 네. 자, 이제 우리가 진행을 할 때 정말 이제 모르는 사람들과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. 자, 그 처음 만날 때 과연 어떤 게 중요하고 또 어떤 거를 좀 이렇게 신경을 써서 진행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가장 제일 좋은 거는 많이 웃는 거예요. 네, 많이 웃고 자기 인사를 또 어떻게 나눌 것인지, 나를 어떻게 소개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첫 만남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어떻게 좀 인상을 딱 각인을 시켜주면서 친근하고 조금 더 오늘 저랑 아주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거라든지, 아니면 오늘 취지에 맞는 목적에 맞는 진행을 제가 잘 유도할 테니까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함께 만들어 가자든지, 뭐 그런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해 줄 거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미소 짓는 거, 많이 웃어주는 거, 밝은 표정 짓는 거는 기본이고요. 그리고 내가 이제 뭔가 상대방이 이야기하고 나랑 대화할 때 잘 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우리 시나리오 작성할 때 이런 거 말씀드렸었죠. 질문, 경청, 긍정의 대답, 정리. 이거 아시죠? 자, 마찬가지. 끝까지 잘 들어주고 경청하고, 저 사람이 내 말을 잘 귀를 기울여 주는구나. 요런 자세들 첫 만남에 있어서 그런 나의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. 자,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이야기를 또 해볼 것인가, 어떤 소재거리를 던질 것인가, 제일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나와 유사한 거, 나와 비슷한 게 있다 하면 그 비슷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을 한번 찾아내거나 같은 주제거리를 빨리 캐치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예, 제 같은 경우 저 고향 포천 그러면 가보면 어디 가든 포천에서 군생활 하는 분이 꼭 계시긴 하더라고요. 아니요, 저처럼 빛나는 사람이 있다면 같은 공동체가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공동체와 일체감을 느끼는 공통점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적절한 몸짓과 전달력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질문도 개방형과 폐쇄형으로 적절히 섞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 되게 중요하고요. 잘 응답하는 거, 답해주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한 가지 또 진행하는 팁을 말씀을 드려볼게요. 좀 질문을 해서 굉장히 좀 분위기도 좀 차갑고 어색한 분위기를 개선하기 위해서 질문을 하나 한다라고 했을 때 대답을 명쾌하고 재미있게 위트 있게 잘 해준 사람이 또 있으면 더 분위기가 좀 풀어지지만, 약간 아우 왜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해 하면서 막 위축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대답을 잘 해줄 만한 사람 찾기, 예, 그 찾는 방법. 누구를 지목했을 때, 야, 이 사람 정말 대답을 적극적으로 잘해줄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. 가장 쉬운 방법이 뭐죠?
그렇죠. 나를 뚫어지게 쳐다봐주면서 응답해주는 사람. 그래요. 맞아요. 맞아요. 또 얘기해봐요. 봐요 하면서 눈빛으로 소통하고 나한테 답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. 이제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면 거의, 예, 이 사람은 이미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거든요. 자, 그런데 다들 아무 말도 안 하고 정색을 하고 있다 이러고, 예, 정색하고 있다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은가? 그럴 때는 옷을 한번 봅니다. 옷. 예. 뭐 칼라풀한 옷, 색깔이 화려한 옷을 입었다든지, 예. 예, 색깔이 막 이렇게 검정색, 회색, 뭐 흰색, 무채색 계열보다는, 예, 원색 계열의 옷을 많이 입었다. 막 또 막 알록달록하고 울긋불긋하다. 그런 옷 입은 분이 굉장히 답을 잘 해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성격이나 성향이 이 의류의 색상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그런데 여기에 울긋불긋한 옷을 입었는데 목에 마후라까지 눌렀다! 그러면 최고입니다. 최고. 그런 분들을 지목해서 위트 있는 질문을 던지거나 뭔가를 요구를 했을 때 그분들이 대답을 굉장히 명쾌하고 재밌게 해주는 분이시거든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또 앞에 진행을 하고 첫 만남을 대화를 할 때 어떤 것들을 좀 주의시하고 신경을 써야 되는지와 첫 질문을 해서 상대를 한번 선정하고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